1946년 1월 20일. 참고, 발토르다는 그녀의 수호천사로부터도 받아쓰기를 받았는데 그녀의 수호천사의 이름은 아자리아, 즉 하느님의 도우심이라는 뜻이다. 다음에 받아쓰기는 발토르다의 수호천사 아자리아가 준 것이다. 오늘 나는 바느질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려보고 있었다. 아자리아가 내게 말한다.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이시자 하느님의 일체의 전형이시다. 세 분의 완전성은 오직 한 분 안에서 전형화된다. 무한하고 다양한 형태의 완전성은 예수님 안에서 요약된다. 천국의 군대들과 낙원의 축복받은 무리가 그 앞에 엎드리는 완전성의 심연이시다. 사랑을 소유한 사람만이 파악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랑의 심연이시다. 반면에 이전에는 착하고 거룩한 영이었던 대천사 루치펠이 어떻게 악의 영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설명이 여기에 있다. 루치펠은 온전한 사랑이 될 정도로 거룩하지 않았다. 자신의 완전성이나 혹은 모든 부패에 대한 저항의 척도를 재는 것은 자신 안에 있는 사랑의 정도이다. 사랑이 완전하면 부패한 것은 더 이상 아무것도 들어올 수 없다. 루치펠은 불완전한 사랑의 척도를 가지고 있었다. 그자는 자신에 대한 자아도취로 자신의 내면을 채웠고 그로 인해 사랑이 존재할 수 없었다. 루치펠은 무한하고 유일무이한 삼위일체 사랑의 전형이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리고 오늘날 제2위격이 가지신 신성한 인성을 부정하고 그분을 단순히 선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치부해버리는 이단이 널리 퍼져 있다는 사실은 바로 이 열쇠로 쉽게 설명된다. 인간의 마음 안에 사랑의 결핍, 사랑할 수 없는 무능함, 사랑의 빈곤이 바로 그것이다. 내 영혼아, 그리스도의 시대나 그 후의 시대나 겸손하고 사랑이 없는 이들은 믿기가 힘들었는데 그런 사람에게는 항상 오만한 지성에서 오는 두 가지 요소가 있었음을 알아라. 첫째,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이시자 사람이셨고 영적 행위만을 행하셨으며 이것 때문에 그분에게 가장 가까웠던 따르는 이들로부터도 미움을 받고 배신당하셨다. 둘째, 사랑의 성사, 즉 성체 성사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이다. 지금도 그리고 언제나 사랑이 없는 사람들은 하느님께서 예수님 안에 계실 수 없고 예수님께서 지극히 거룩하고 흠숭할 성체 안에 계실 수 없다고 이단적으로 말해왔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말할 것이다.
그러므로 내 영혼아, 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분의 모습이 그려진 곳에 단 한마디 문구만을 붙여야 한다면 이렇게 써야 할 것이다. 나는 사랑의 전형이다. 거룩한 아자리아는 침묵 속에 경배한다. 이 얼마나 평화로운가. 나는 내 수호천사의 가르침을 나중에 다시 읽고 묵상하다가 루치펠은 온전한 사랑이 될 정도로 거룩하지 않았다라는 데서 잠시 멈춘다. 천사에 대한 숭고한 개념에서 나는 천사와 같은 영이 어떻게 죄를 짓고 결함을 가질 수 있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천사들의 죄 앞에서 나는 항상 놀라움을 금치 못했었다. 하느님의 완전한 뜻에 의해 창조되고 영원한 완전성을 바라보고 있던 이 영적 존재들 중 일부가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 한 번도 제대로 납득할 만한 설명을 들은 적이 없었다. 그러나 이제 온전한 사랑이 될 정도로 거룩하지 않았다는 내 수호천사의 가르침이 나에게 그 답을 주고 깨우침을 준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거룩한 아자리아가 다시 말한다. 천사들은 사람들보다 우월하다. 사람들은 물질과 영으로 구성된 존재들이다. 우리 천사들은 우월하며 우리는 모두 영이다. 그러나 은총이 사람 안에 살고 그 안에 신비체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피가 돌게 되고 동시에 칠성사들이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모든 상태와 삶의 모든 단계를 강화시켜주게 되면 우리 천사들은 너희 안에서, 즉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인 너희 모든 이들 안에서 그분을 뵙고 너희 안에 계신 그분을 경배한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주님을 받아 모신 다음에 너희는 우리보다 우월하다. 너희는 다른 그리스도들이며 또한 너희는 천사들의 빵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은 천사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람만을 위한 빵인 것이다. 우리가 성체에 대하여 얼마나 신비롭고 만족할 수 없는 굶주림을 가지고 있는지, 너희가 성체로부터 자양분을 얻을 때 우리가 이 완벽한 음식의 신성한 향기를 맡으려고 얼마나 너희에게 매달리는지. 내가 너에게 말하지만 천사들은 너희 모두와는 본성과 완전성이 다르지만 너희와 마찬가지로 자유의지가 있었다. 하느님은 아무도 노예로 창조하지 않으셨다. 태초에 창조 세계에는 오직 질서만이 있었다. 그러나 그 질서는 자유를 배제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질서 안에 완전한 자유가 있었다. 정확히 말하자면 그러한 질서에는 다른 존재나 피조물의 삶의 궤도를 공격하여 파멸을 일으킬 수 있다는 침입과 침략에 대한 두려움이 전혀 없었다. 따라서 루치펠이 자신의 자유를 남용하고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무질서한 정열을 자기 자신 안에 주입하여 완벽한 질서에 무질서를 만들기 전까지에는 온 우주에 질서가 있었다. 루치펠이 온전한 사랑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자는 사랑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을 자신 안에 둘 수가 없었을 것이다. 대신 그자는 오만한 교만을 위한 장소를 가지고 있었다. 이 교만은 지성의 무질서라고 부를 수 있겠다. 하느님께서 이 행위를 막을 수 있으셨을까? 물론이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왜 가장 아름답고 가장 똑똑한 대천사의 자유의지를 침해하셨겠느냐? 그렇게 했다면 지극히 공의로우신 분이 원하셨던 것, 즉 대천사에게 주셨던 자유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 것이 되었을 것이며 그것은 당신의 질서 안에 무질서를 넣는 것이 되지 않겠느냐. 하느님께서는 죄를 지을 수 없는 상태에 두기 위해 고통받는 영을 폭력적으로 억압하지 않으셨다. 루치펠이 자유의지에 대한 선택의 기회가 없어서 죄를 짓지 않았다면 영원하고 무한한 행복을 누리는 데 있어서 자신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었을 것이다. 우리 천사들에게도 하느님에 대한 환신, 무한한 행복을 계속 누리기 위해서는 선을 원하는 법을 아는 것이 필요했다. 하느님께서는 그분의 첫 번째 창조 활동에서 이 숭고한 대천사를 곁에 두기를 원하셨고 그자가 사랑이신 하느님이 이루실 미래의 창조 계획에 대해 알기를 원하셨다. 참고 창세기 1장의 천지 창조편에서 천사는 첫 번째로 창조된 존재였다. 즉 야훼 하느님의 창조 활동 제1일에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에서 이 빛은 바로 자연적인 빛과 함께 영적인 존재인 천사를 가리킨다. 창조된 이후 천사는 그 나머지 하느님의 창조 사업을 지켜보고 함께 하였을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루치펠이 자신에 대한 교만을 정복하지 않은 데서 생겨나는 죄로부터의 파멸을 상쇄하기 위해 그자의 죄가 하느님께 끼칠 흠숭하고도 비통한 필요성을 초래하는, 즉 하느님의 강생과 죽음이라는 것을 알기를 원하셨다. 사랑이신 하느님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 하느님의 첫 번째 자기 소멸, 즉 자신을 무한히 낮추시는 자기 부정이란 이 교만한 대천사에게 사랑스럽고 부드럽게 몸소 허리를 굽혀 애원하기를 마다하지 않으신 이 행위였다. 그리고 그자의 교만이 하느님께 무엇을 부과할 것인지에 대한 환시와 함께 거의 그에게 죄를 짓지 말아달라고 애원하시고 그렇게 하면 다른 이들에게 죄를 짓게 되는 것이라고 하셨다. 그것은 하느님의 사랑의 행위였다. 그러나 이미 사탄이 된 루치펠은 이 행위를 두려움, 나약함, 모욕으로 전쟁 선언으로 받아들였다. 그리고 루치펠은 지극히 완전하신 분을 대적하여 전쟁을 일으키면서 이렇게 말했다. 너가 하느님이라고? 나도 하느님이야. 당신이 만든 것은 무엇이든지 다 나를 위한 것이었다. 그리고 만약 하느님이 계시다면 내가 바로 그다. 나는 나 자신을 경배한다. 나는 당신을 혐오한다. 나는 나를 정복할 줄 모르는 당신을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기를 거부한다. 당신이 경쟁자를 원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나를 그렇게 완벽하게 창조하지 말았어야 했다. 이제 내가 하느님이고 나는 당신을 대적한다. 당신이 할 수 있다면 나를 정복해 보아라. 그러나 나는 당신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도 창조할 것이다. 나 때문에 당신의 창조물들이 벌벌 떨 것인데 이는 내가 바람에 흩날리는 구름처럼 그들을 흔들어댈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당신을 증오하며 당신의 것은 무엇이든지 다 파괴하고 그 폐허 위에 내 것이 될 것들을 창조할 것이다. 나는 나 자신 외에 다른 어떤 힘도 모르고 인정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나 자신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더 이상 숭배하지 않고 더 이상 숭배하지 않고 더 이상 숭배하지 않는다. 참으로 그때 창조계 안에서 모든 창조계 안에서 가장 낮은 형태에서부터 가장 깊은 곳에 이르기까지 이 신성 모독적이고 공포스러운 말들로부터 끔찍한 격변이 일어났다. 이와 같은 격변은 이 창조계의 시간이 끝날 때까지 다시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지옥, 즉 증오의 왕국이 태어났다.
내 영혼아, 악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알겠느냐? 자유의지로부터이다. 그리고 하느님에 의해 그렇게 존중받은 자, 온전한 사랑을 가지지 않은 자로부터 왔던 것이다. 그러므로 알아라. 그때부터 저질러진 모든 잘못에 대하여 이런 심판이 내려졌다. 여기 온전하지 않은 사랑이 있다. 완전한 사랑은 죄를 짓지 않는다. 사랑하는 사람은 정의에 도달하기 위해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다. 사랑은 그를 모든 진흙스러움과 위험들 위에 올려놓으며 순간순간 완전한 거룩함의 마지막 단계에서도 여전히 존재하고 거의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불완전함으로부터 그를 정화시킨다. 육이 아니라 영이 참으로 왕이 될 수 있을 정도로 말이다. 이미 주님과 영적 결혼으로 결합되어 천국에서 축복받은 사람들의 삶보다 한 단계 적은 것을 누리고 있는 그 상태에 있는 이들에게 하느님께서는 자신을 많이 내어주시고 축복받은 자녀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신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악마에게서 자신을 보호하는 다만 세 가지 길. 첫 번째, 고해성사. 두 번째, 사탄을 쳐부술 힘을 받으신 내 어머니께 바치는 매일의 봉헌을 통해서이다. 또한 묵주기도는 중요한 방패이며 악마의 악한 눈으로부터 다른 방향으로 너와 너의 가족을 덮어 보호해 줄 것이다. 세 번째, 마지막은 은총 지위에 머무는 것이며 너희가 내 거룩한 성체를 받아 모심으로써이다.